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즐거운 연휴를 보냈나요? 선생님은 스타필드 안성에 가서, 네, 여기 잘 보세요. 자, 스타필드 안성에 가서 어린이날 기념 실바니안을 샀습니다. 자, 이 실바니안은 잘 보시면요. 자, 어떤 동물 같아요? 네, 얘는 쥐입니다. 쥐인데 이름을 무엇으로 할까 하다가 민트쥐라고 하려고요. 이름이 민쥐가 되었어요. 자, 이 쥐 이름은 민쥐입니다. 자, 그럼 이제 민쥐 한번 꺼내 볼게요. 자, 이게 테이프를 뜯어야 되니까 요런 칼을 준비해야 됩니다. 자, 무섭죠, 칼. 자, 일단 박스를 옆으로 돌려보겠습니다. 그다음 여기 테이프를 요렇게 잘라 보겠습니다. 자, 여기 뭐가 보이네요. 카탈로그가 있나 봅니다. 자, 반대편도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자르면, 아이고, 잘 잘라야 되는데 종이가 같이 잘렸네요. 네. 자, 잘랐습니다. 여기, 네, 야, 카탈로그가 맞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열었습니다. 열어서, 오, 민쥐가 나오기 직전입니다. 살살 꺼내볼게요. 자, 어이구, 자, 나왔습니다. 자, 뒷면에, 이렇게 꼬리가 보입니다. 자, 앞면 볼게요. 자, 민지. 자, 쥐어서 여기 수염 있지요? 네, 수염이 있고, 그다음 옷을 입고 있는데 여기 반짝반짝, 어이구, 예뻐라. 그다음 자, 가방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박스 안에 있는 카탈로그 한번 꺼내 봅시다. 자, 카탈로그하고, 여기 뭔가 하나 더 있네요. 자, 요거는 동화책이 있네요. Storybook, The New Room. 새로운 방이네요. 자, 어이구, 요거 영어 공부 해가지고 열심히 읽어야겠습니다. 자, 요 동화책 내용은 선생님이 요약 정리해서 나중에 한번 알려줄게요. 자, 이렇게 여기 있는 거 다 사야 될 텐데요. 자, 여기 민쥐 있지요? 네, 민쥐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책이 한 권 들어있네요. 자, 여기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 네, Sylvanian Families Collection Catalog. 자, 여기 있는 거 다 모을 수 있을까요? 자, 엄청나게 많이 있죠? 자, 카탈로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다 살려면 용돈을 많이 모아야겠어요. 자, 요렇게. 자, 이만큼 다 사고, 뒷면에 있는 것도, 네, 이렇게 있는 거, 네, 이거 다 사야 됩니다.
자, 요거 다 살려면 용돈 꼬박꼬박 열심히 모아야겠어요. 선생님은 이번 어린이날에 용돈 2만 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2만 원을 가지고 가서 13,200원을 투자해서 실바니안 구입을 했습니다. 자, 카탈로그 여기 놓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이제 꺼내야 되는데요. 자, 우리 민지 다치면 안 되니까 살살살 잘 꺼내 보겠습니다. 여기 가방이 고정되어 있는데요. 자, 가방 뒤쪽으로 가서 여기 요거 뜯어 보겠습니다. 자, 뜯어내면은 네, 짜잔. 네, 이렇게 가방이 나왔습니다. 자, 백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앞에 있고요. 뒤에 있고요. 자, 당연한 거겠지만 열리진 않네요. 자, 백 나왔습니다. 그다음 이제 민지가 나와야 되는데요. 자, 봅시다. 민지 뒤에 보면 네, 여기 두 줄로 고정이 되어 있네요. 자, 다치면 안 되니까 꼬리를 잡고 천천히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고. 자, 뜯었고요. 여기도 뜯었습니다. 자, 이제 민지가 밖으로 나옵니다. 자, 나와라 민지. 짜자잔. 아이고. 자, 민지 살살살. 자, 나옵시다. 이건 치우고요. 여기 고무줄을 빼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민지. 자, 서 있는 모습 똑바로 앞으로. 자, 귀여운 민지가 나왔어요. 자, 민지 인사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민지예요. 언니들 공부 열심히 하세요. 자, 그 민지한테 가방을 한번 줘봅시다. 자, 백 들고. 자, 민지는 이제 친구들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안녕.